아, 예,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천만전자입니다. 어, 휴일 아침인데 여러분들에게 또 우리 삼성전자 관련된 이야기를 또 한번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어, 내일 또 이제 삼성전자 관련된 주가 전망 및 어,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한번 풀어볼게요. 일단 여러분들 이제 기준일이 이제 슬슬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부지런히 이제 우선주도 모아야 한다는 거 꼭 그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여러분들은 열심히 열심히 이제 집중 매수를 해야 합니다. 이제 배당 기준일이 이제 다가옵니다. 다가오니까 배당도 여러분들 악착같이 받아내야 돼요. 그 돈 가지고 또 다시 또 재투자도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기회는 뭐 자주 오는 게 아닙니다. 일 년에 네 번 오는 기회인데 그래도 유월 달에 열심히 해가지고 배당이라도 알토란 같은 배당이라도 받아내야 한다는 거죠. 하여튼 여러분들 열심히 열심히 하셔서 좋은 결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번 주 시장의 관심은 어, 십오일하고 십오일, 십육일 날 예정된 미국 에프오엠씨에 쏠릴 전망입니다. 연방준비제도가 인플레이션 대한 단, 단 판단을 어떻게 내리는지를 지켜볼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유월에 에프오엠씨에서 테이퍼링에 대한 관심이 높겠으나 구체적인 테이퍼링 언급보다는 원론적 수준에 그칠 가능성이 높다. 이제 그렇게 보고 있고, 국내 증시는 미국 통화정책 방향 불확실성이 완화되기 전까지는 변동성 장세 흐름을 보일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지난주 코스피 지수는 전주 대비해서 한 영 점 이팔 퍼센트 오르는 삼천이백사십구 점 삼일을 기록했는데, 어, 지난 칠일 코스피 지수는 삼천이백오십 선을 돌파하면서 약 한 달 만에 종가 기준으로도 사상 최고치를 한번 썼어요. 그 지난달 십일 기록한 종가 기준 최고치인 삼천이백사십구 점 삼공일 포인트를 넘어섰는데, 어, 사상 처음으로 삼천이백오십을 돌파했고, 지난 일월 기록했던 장중 최고치 삼천이백육십육 점 이삼의 기록은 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엔에이치투자증권하고 하나금융투자에서 이번 주 코스피 지수 밴드를 삼천백팔십에서 삼천삼백, 하나, 한국투자증권은 삼천백팔십에서 삼천이백팔십을 제시를 합니다. 어, 미국 인플레이션 압력과 유월 에프오엠씨는 국내 증시의 하락 요인으로, 어, 작용할 수 있다. 이제 그렇게 보는 것 같아요. 그 지난 십일 발표된 미국 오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년 동월 대비 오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에 최고 수준의 그 물가 상승률로 연준의 그 통화정책에 관심이 커져요. 다만 최근 시장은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다, 그리고 연준의 시각을 받아들이는 모양새로 하고 있고요.
어, 최근 추, 그 주식시장에서는 테이퍼링 시기가 이제 앞당겨질 수 있다는 그런 전망이 늘고 있는데, 이를 연준 의원들이 그 발언과 비교해 보면은 현재 시장은 연준보다 앞서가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이 예상 외의 충격을 받을 가능성은 낮다, 이제 그렇게 판단들을 하고 있고, 연준의 통화정책 정상화에 대한 관심이 고조될 수 있는 시점이라면서 미국 오월 그 소비자 물가는 테이퍼링 우려를 재부각시키면서 증시 변동성의 확대의 시작점이 될 것이다. 뭐 또 그런 이야기가 있고요. 전망하고 있고, 유월 에프오엠씨를 통해서 연준의 생각과 판단이 구체적으로 전달되기까지는, 어, 증시는 변동성을 보일 것으로 예상을 해요. 그래서 연준은 구체적인 테이퍼링 언급보다는 해석에 그치는 식으로 증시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해석에 그치는 식으로. 향후 금리 불안이 잦아들면은 할인율 축소, 축소를 바탕으로 해서, 어, 성장주를 중심으로 해가지고요, 이제 대응할 필요가 있다는 분석이 나와요. 아울러 국내 백신 접종률 확대는 그 지수 상승 요인이 될 전망이고, 어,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률이 십구 퍼센트 달하여 벌써 경제활동 정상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고, 국내 이천이십일 년 영업이익 추정치는 여전히 상향 조정되고 있는데 상승폭은 오월 초 이후 점차 둔화되는 양상이다. 자체적인 상승 모멘텀이 없기 때문에 유월에는 주도주의 부각보다는 짧은 순환매 가능성이 더 여전히 높다, 뭐 그렇게 보고 있어요. 현재는 그 정상화 기대감에 따른 그 내수주 로테이션이 좀 더 연장될 가능성이 크다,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백신 접종률이 본격적으로 상승한 오월 말 이후나 내수주들의 그 이익 상향 조정이 두드러지고 있다, 그렇게 이제 언급들을 하고 설명들을 하고 있네요. 어, 세계 주요국 지수를 살펴보니까, 어, 미국은, 어, 토요일 날 아침에 보니까 다우지수가 영 점 사, 영 점 공사로 마감을 했어요. 쭉 빠지더니 다시 또 올라왔더라고요. 당연히, 어, 보합으로 끝났고, 나스닥도 상승 좋았어요. 영 점 사오 퍼센트 지금 거의 막 최고치 찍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에스앤피도 다시 또 쭉 빠졌다가 다시 또 상승하는 그런 느낌. 그래서 영 점 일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즘 나스닥과 에스앤피는 상당히 흐름이 좋고요. 어, 일본, 뭐, 영국도 뭐 영 점 육오 퍼센트 상승했고, 프랑스 영 점 팔삼, 독일도 영 점 칠팔, 유럽권 상당히 좋았습니다. 미국도 뭐 나쁘진 않았고 유럽 시장도 상당히 좋았다는 것을 우리가 어느 정도 확인할 수 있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어, 쭉 빠졌다가 다시 또 뭐 올라가는 그런 느-, 느낌인데, 어, 그래도 다행히 토요일 날 보니까 영 점 사삼 퍼센트 좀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삼천이백십 점 공육인데 당연히 삼천이백을 돌파해가지고, 아, 그래도 좀 낫습니다. 기분이. 그죠? 또 떨어지면 또 어느 정도 한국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데 그래도 반등 좀 했다. 영 점 사삼 퍼센트.
어, 시장 지표는 어, 요즘 그렇습니다. 달러가 조금 올랐어요. 그래서 천백십육 점 오공 원이고요. 달러 일본에는 백구 점 육육 엔 현재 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제 유가는 영 점 육이 달러 올라가지고 다시 또 칠십 달러 다시 회복을 했습니다. 칠십 점 구일 계속 오르고 있어요. 일본 엔화는 좀 빠졌습니다. 천십팔 점 일공 원. 그리고 유로, 유로화는 천삼백오십일 점 팔육 원 좀 빠지네요. 중국 위엔화도 백칠십사 점 오 원으로 좀 빠졌습니다. 어, 휘발유값, 어, 조금 올랐어요. 계속 오르죠. 휘발유값 내가 보기엔 계속 오르는 것 같습니다. 천오백칠십이 점 공일인데 영 점 사 원 올라가지고 계속 지금 현재 오르는 추세 같고요. 국제금값은 좀 빠졌습니다. 십육 점 팔공 달러 빠져서 천팔백칠십칠 점 사 달러고요. 국내 금값은 좀 올랐습니다. 올랐고 육만 칠천팔백삼 점 사삼 원 이렇게 금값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지표들을 한번 잘 보시고 여러분들, 어, 투자하는데 조금이라도 적용하거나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미국 십 년 국채 금리 보니까 어, 의외로 금리가 계속 빠지고 있어요. 아이러니하게, 그죠? 지금 일 점 육 대도 높다고 했는데 다시 또 일 점 오로 내려가고 다시 또 일 점 사 대까지 내려갔어요. 계속 빠집니다. 금리가 올라가는 게 아니고 계속 빠진다. 어, 좀 더 좀 안정화되는 그런 분위기인가요? 하여튼간 지금 <laughs> 국채 금리에 대해서는 뭐 이야기들이 이제 쏙 들어갔어요. 하여튼 일 점 사 대 유지하다가 다시 또 일 점 오 대로 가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지금 현재는 금리가 좀 빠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한눈에 알 수 있었고요. 어, 삼성전자 보통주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그 보통주 자체가 흐름이 좀 그래요. 요즘 뭐 횡보하는 그런 사이, 사이클이다 보니까. 그래도 여러분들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좋습니다. 십 년의 차트지만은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이렇게 십 년 전에 미리 투자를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죠? 예를 들어서 오 년 전에만 해도 나쁘진 않았어요. 오 년 전에도 굉장히 좋았, 좋았죠. 이때만 집중적으로 매수했어도 좋았을 텐데 항상 우리는 아, 이걸 모르죠. 인식을 못했겠죠. 여러분들이 막 투자를 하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아, 진짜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몰랐던 분도 있고, 가장 중요한 것은 천만전자를 알았더라면은 그 당시 때 미리미리 그 옛날에 제가 이제 방송을 했더라면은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을 줬을 텐데 이제서 나타나 가지고 어? 아쉽게도 지금 이렇게 더 큰 돈을 못 벌, 못 벌었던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우리 열심히 해가지고 한번 돈 많이 벌어보자고요. 음. 그리고 보통주 어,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니까 아, 참 그날 또 외국인이 또 열심히 팔더라고요. 팔아가지고 좀 다운 시켰고, 그 사이에 우리 개인들이 한 삼백만 주 샀습니다. 그리고 기관에서는 한 사십육만 주 정도 매도세를 보였는데 그 중에 대다수는 연기금이 좀 많이 팔았어요. 오십오만 주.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외국인의 매도로 인해서 주가 흐름은 뭐 흐지부지했고 다시 이제 보합으로 끌어당긴 것 같아요.
외국인들이 빨리 돌아오는 날을 우리가 좀 기대를 해봐야 할 것 같고, 우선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선주도 열심히 또 모으면 돼요. 우선주는 약간 상승의 힘이 있었어요. 상승의 힘은 있었는데 어, 아직까지는 떨어지지 않을 것 같고요. 제가 볼 때는 칠만 오천 원까지는 금방 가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배당이 들어오니까 여러분들 지금 저렴할 때 사시는 게 좋아요. 이 칠만 사천 원대 이게 결코 비싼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 우선주 투자자별 동향도 살펴보면은 일단은 개인들이 한 사만 육천 주 정도 매도를 했고, 외국인들이 한 만 오천 정도 매수를 했습니다. 기관이 이만 팔천 주 정도 많이 했어요. 어, 이상하게 기관에서 조금만 산 편입니다. 특히 보험사에서 좀 샀더라고요. 보험사에서 한 삼만 삼천 주 정도, 어, 매수를 하다 보니까 기관이 매수세가 조금 있었다. 그러다 보니까 상승의 힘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기관의 역할이 컸어요. 공매도는 점점 점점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이제 예전에 공매도 한때 막 백만 주까지 가고 쭉쭉쭉 하다가 결국은 요즘은 많이 공매도가 줄어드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어, 보니까 이만 팔천 정도, 이만 팔천 주 정도 공매도를 했더라고요. 공매도 했는데 이제 점점 약간 줄어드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들 느낌이 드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앞으로 한번 좀 더 지켜보면서 한번 대응을 하면은 되지 않겠나. 공매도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어, 선물 지수는 그 막판에 보니까 그래도 다들 좋았어요. 뭐 다우존스만 조금 빠지고, 어, 에스앤피 영 점 일칠, 나스닥 영 점 이사, 러셀도 많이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현재, 어, 선물 지수는 좀 상승을 하고 있다. 그리고 지금 유럽도 마찬가지로 상승으로 끝났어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월요일날 또 어떤 모습을 보일지 좀 기대가 되지만은 선물은 그래도 마감은 좋게 끝났고요. 어, 삼성전자 소식들은 다양합니다. 보니까 뭐 대만 티에스엠씨가 뭐, 어? 미국과 일본에 뭐 대규모 투자를 하면서, 어, 밀월 관계에 있다 그러는데 뭐 너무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뭐 밀월이 가든지 뭐 짝짝꿍을 하든지 간에 하여튼 삼성전자는 뭐 고민을 하겠지만은 그래도 삼성이 가야 할 길은 가야죠. 어쩌겠습니까? 경쟁할 기업은 경쟁하는 거고 따라잡으려면 따라잡는 겁니다. 그만큼, 어, 역으로 생각하면은 티에스엠씨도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겁니다. 왜냐면 두려운 경쟁자가 나타났기 때문에 삼성이 또 초격차로 따라가고 지들도 초격차로 하고 서로 그렇게 지-, 어? 티격태격 하면서 가는, 갈 수밖에 없어요. 어쩔 수 없습니다. 같이 이렇게 뭐 동행하면서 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올해 일 분기 모바일 에이피 시장을 보니까 전년 대비 대비해서 이십일 퍼센트나 상승을 했는데 삼성전자가 한 사 위 정도 했다. 모바일 에이피. 앞으로 모바일 에이피 시장도 눈여겨보면서 삼성전자가 계속 키워야겠죠. 특히 엑시노스 이천이백 나온다고 하니까 과연 어떤 제품인지도 상당히 기대가 되고, 요즘 뭐 마이크론이 계속 지금 어? 어, 홍보도 많이 하고 언론에 많이 뿌리고 있던데, 진짜 아직까지는 뭐 자기들이 그렇게 내놓은 제품에 대해서 양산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보여주지도 못하고 있고. 하지만은 얘들이 언론 플레이 해가지고 뭔가 자신감을 보여주는 것은 뭔가 나름대로 그 홍보 전략 뭐가 있겠죠. 하지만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어 이렇게 뭐 호락호락한 그런 기업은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기업, 그런 기업은 아니고, 그래서 뒤처졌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더 좋은 기술이 있는데 아직까지 공개하지 않을 뿐이죠. 삼성전자는 뭐 이백 단도 충분하고 앞으로 천 단까지 간다고 하니까 낸드 뭐 엄청난 기술력을 보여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런 부분에 너무 우리가 선동될 필요는 없어요. 현혹될 필요도 없고. 어, 주가 흐름은 그렇습니다. 저는 그랬습니다. 삼성전자 분명 한 이백 원 정도에서 삼백 원 정도는 어, 오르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해요. 상승하지 않겠나. 더 크게 오르기에는 아직까지는 조금 부족한 모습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 하지 마시고 횡보한다는 생각으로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비관론자들은 모든 기회에서 어려움을 찾아내는데 낙관론자는 모든 어려움에서 기회를 찾아내요. 기회를. 그래서 우리는 모두 기회를 찾아내야 합니다. 하여튼간 여러분들 현 상황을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는 그런 투자자의 마인드를 가져보는 것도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좀 멀리 보세요. 멀리 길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어, 다음 시간에도 제가 더 한번 영상을 만들도록 할 테고요. 더 좋은 자료와 내용으로 한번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이야기들 많이 남겨주시면은 또 이야기도 들려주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아, 휴일인데 하여튼 여러분들 일요일 휴일 편안히 쉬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